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5세대 정도 같은 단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변에 주택들, 타운하우스, 빌라 이렇게 주거단지들이 주로 모여있는 위치입니다. 단지 입구 옆쪽으로 개천도 하나 흐르고요. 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이 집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대지 면적은 99.2평, 그리고 건축 면적은 이제 58평으로 되어 있는데 확장까지 다 해서 실사용 면적 같은 경우에 87.7평 정도 나오는 3층 집입니다. 마당이 요 타입만 좀 그런 것 같긴 합니다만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마당 공간 자체를 그렇게 크게 원하지 않는 분들한테는 이 실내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괜찮고요. 또 주차도 이렇게 4대가 가능합니다. 2대는 필로티 형태로 나머지는 바깥쪽으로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주차 4대 충분히 4대 이상도 가능한 면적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난방은 LPG벌크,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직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도보 5분 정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그 버스 타시면 경기 광주역까지 금방 가실 수 있으니까 교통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현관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같은 경우에 반 정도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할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문은 자동문이고요. 열고 들어가 보면 1층에 이제 멀티룸이 있습니다. 공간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하나 정도는 그냥 방으로 쓰셔도 크게 부족한 공간은 아닐 것 같고요. 지금 여기 1층하고 3층은 바닥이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2층 같은 경우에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닥은 폴리싱 타일과 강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멀티룸 옆쪽에 문이 하나 있어서 열어보니까 계단 아래쪽 공간을 활용한 창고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멀티룸 같은 경우에는 또 천장에도 조금 모양을 내는데요. 영화 같은 거 보시기에 딱 좋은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런 컨셉으로 아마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옆쪽으로 작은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취미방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에 욕실까지 딸려 있습니다. 네, 샤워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 처음 보셨던 멀티룸 안쪽에 작은 방 사이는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2층 같은 경우에 바닥이 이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약간 그레이 계열의 폴리싱 타일인데 반짝반짝하니 아주 예쁩니다. 벽체는 wainscoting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 문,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가 2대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기용 배관과 하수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하고 주방이 조금 멀긴 하지만 세탁실 겸용해서 사용하시는 거니까 크게 무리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네, 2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 방 안쪽은 강마루 마감이 되어 있긴 한데 패턴이 조금 특이합니다. 네, 약간 대청마루 같은 느낌의 패턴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 주방 쪽으로 가는 길에 욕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네, 변기, 샤워기만 보입니다. 세면대는 여기 없네요. 네, 샤워기 뒤쪽으로 우드 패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디 있나 찾아보니까 세면대는 여기 반대편으로 돌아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주방 쪽에서 화장실로 가는 방향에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가장 안쪽을 들어와 보면 거실과 주방이 한 공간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배치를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이 아일랜드 조리대도 일종의 이제 식탁 겸용으로 테이블로 사용하실 수도 있게 무릎 공간도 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 렌지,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해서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입니다. 네, 조리대는 테이블 겸용으로 사용하는 거라서 아일랜드 조리대가 살짝 높이가 얕은 편입니다. 네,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들어가 있고요. 이 뒷벽을 다 비앙코 카라라 패턴 큰 타일을 사용해서 시원하고 깨끗해 보입니다. 네, 식기세척기 빌트인 되어 있고요. 네, 소파 배치를 조금 바꾸면 아일랜드 조리대를 테이블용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지금 거실이 그렇게 소파를 좀 더 앞으로 보내도 될 것 같거든요. 꽤 멉니다. 이 소파에서 벽까지의 거리가.
거실 크기가 큰 편입니다. 네, 소파 4인용 소파를 놔도 가로폭도 충분하고요. 거실 옆쪽으로 폴딩 도어가 있고 요걸 열고 나가면 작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마감을 깔끔하게 예쁘게 해놨는데요. 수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통 안에 얼지 않도록 보온을 한 모양이라고도 하죠. 네, 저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깔끔하고 보기도 좋네요. 네, 단지 안쪽이 보이는 view라서 괜찮습니다. 네, 4인 소파인데 3인에다가 꺾인 형태로 기역자 소파를 놓으시면 조금 앞으로 당겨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옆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은 아마 확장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지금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해놨는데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홈카페 느낌도 날 수 있고요. 식사도 조금 저기서 하면 조금 더 특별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올라가는 이 벽면도 좀 타일처럼 보이는데 저게 강마루, 마루입니다. 마루. 마루를 비앙코 카라라 패턴의 마루를 벽에다 시공을 한 케이스인데 괜찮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느낌도 좋네요. 네, 3층에는 방 2개와 거실, 욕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2층에 다용도실이 있던 자리, 여기에 이제 욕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 첫 번째 방이고요. 네, 욕대기층 같은 경우에는 지붕의 박공 모양을 그대로 살려서 만들었습니다. 이제 사선으로 떨어지는 지붕 모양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고가 높게 되어 있고요. 3층의 공용 공간입니다. 거실로 미니 거실 정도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보조 싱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싱크 사용할 공간에는 또 타일로 벽 마감을 했네요. 네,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네, 싱크 아래쪽에 와인셀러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전기 하이라이트 하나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까지 해서 간단한 간식이나 라면 정도 끓여 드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보조 싱크가 되어 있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안방은 한쪽 벽을 아트월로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납 겸용 선반까지 저거 찬넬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고가 높게 되어 있고요. 사실 이 방 공간이 굉장히 큰 공간입니다. 그 안에 욕실과 드레스룸까지 이제 가벽을 이용해서 공간을 분리했고요. 안방 옆쪽으로 여기도 확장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생각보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 보이는 그런 공간을 폴딩 도어까지 시공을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침대 헤드 쪽도 아트 월 시공이 되어 있네요. 네, 안방의 욕실이고요. 네, 안방 욕실에는 조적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보니까 욕실들 안쪽에 다 이 타일 마감된 부분들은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하시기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안방 침대 헤드 쪽, 네, 그 가벽 뒤편으로 공간을 분리해서 위는 뚫려 있죠. 네, 드레스룸을 만들었습니다. 드레스룸에 시공된 시스템장도 찬넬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높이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보신 현장 초월읍 지월리, 여기 주택단지가 약간 경사지에 위치해 있기는 합니다만 오늘 보신 현장은 단지 초입이라서 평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분양가는 타입별로 8억 7천부터 10억 5천까지 있고요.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 분양가는 10억 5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